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분석해서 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칠리즈 분석 영상이고요. 또다시 칠리즈 정말 중요한 시점이 되었기 때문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월에 강력한 정말 좋은 흐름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전부 다 말씀드려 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월 시장이 좀 어려웠죠. 자, 최근에 뭐 이스라엘 공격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 국내 증시, 가상화폐 시장까지 다 크게 타격을 받은 상황이고요. 그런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차피 시장은요, 돌고 돕니다. 크게 빠지면 빠질수록 강하게 더 반등이 세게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절대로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자, 공포에 질려서 남들 투매할 때 냉정하게 시장이 하락할지 판단을 하고 대비해서 매수 시점 잘 잡게 되시면 정말 크게 수익이 돌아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절대로 흔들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칠리즈와 관련된 이슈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칠리즈가 엄청난 계획을 갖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면서 계속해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일단 칠리즈가 이천이십삼 년 작년 결산을 발표하면서 한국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기로 했습니다. 국내 공식 X 계정도 오픈을 했고요. 이게 코인 시장에서 한국 자금의 비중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김민재 선수를 칠리즈 글로벌 브랜드 ambassador로 발탁을 했고요. 서비스 출시 오 주년 기념 rebranding을 진행하면서 자, 요 로고죠. 자, 새로운 로고를 선보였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칠리즈 랩스를 설립해서 스포츠 중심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지원하고 한국 시장에만 무려 일천만 달러를 투자해서 암호화폐 생태계를 활성화하고 스타트업을 육성하는 그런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자, 요약하자면 한국을 굉장히 중요한 나라로 여기면서 지금 적극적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여러 가지 마케팅과 투자를 진행하는 코인은 잘 못 봤었는데, 자, 칠리즈가 거의 유일하지 않나 생각이 될 정도로 좋은 활약을 선보이고 있고 앞으로 코인 불장이 올 텐데 칠리즈 올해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당연히 이 비트코인의 현재 흐름, 현재 위치를 봐야 되겠죠. 자, 모든 코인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올해 삼월 초중반까지 상당히 강한 흐름을 이어가다가 현재는 그 흐름이 많이 바뀐 상황이 되었는데요. 자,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이 그동안 많이 올랐었기 때문에 횡보 조정이 오는 것뿐이지 뭐 금리라던가 이스라엘 전쟁, 자, 이런 것들은 큰 의미는 없다라고 봅니다. 자, 알에스아이 수치를 통해서 현재 종목의 과열 여부를 판단하는데 보시면 삼월에는 구십삼을 넘어섰습니다. 이때 팔십 이상이면은 과열인데 상당히 크게 과열이 되었었고요. 다행히도 지금은 과열에서 벗어난 상황이 됐습니다. 자, 수치로는 현재 칠십육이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모든 상승 파동은 비율상으로 봤을 때 비슷한 상승의 비율을 갖게 되고요. 비트코인 상승 파동을 상승 파동의 크기를 측정해보면 지난 상승 삼 파죠 이때. 자, 구월에 저점부터 올해 일월까지 고점까지 상승률이 구십사 퍼센트가 되고요. 자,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상승률이 대략 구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즉 비트코인의 상승 삼 파와 상승 오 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이제는 단순 조정 구간에 들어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때도 보시게 되면 단순 조정 구간을 거쳐서 강하게 폭발을 했죠. 자, 똑같습니다. 결국에는 조정받다가 어느 순간 되면은 강하게 들어 올릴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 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네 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네 권으로 분할을 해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삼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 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차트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핵심적인 사안, 단기 대응 방안 전부 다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매매 시에 핵심적으로 판단해야 될 사안은요, 추세 상승인지 여부. 자, 그러니까 대추세 상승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가격 위치가 유리한 가격대인지 아니면은 불리한 가격대인지. 자, 그리고 저항은 어디고 지지는 어디인지. 자, 지지가 여기죠. 현재 해당 종목의 세력이 빠져나간 상황인지 아니면 일부만 차익 실현하고 앞으로 더 크게 끌고 갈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이 매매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말씀드린 부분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더 우선적으로 판단하셔야 되는 부분은 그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이 종목이 진짜로 강한 종목이 맞는지를 판단을 하셔야 되고, 자, 그 부분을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예전 차트 모습 반드시 참고하셔라 강조를 드리고 있죠. 자, 그런데 일반적인 코인들 같은 경우는요, 이천이십일 년, 자, 이때 상승장 이후에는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이천이십이 년도 하락 또는 횡보로 마감을 했는데, 칠리즈 같은 경우는 탄력적인 반등을 해준 종목이고요. 자, 이천이십일 년 엄청난 빔이 나왔었는데 이때 최저점 대비해서는 무려 백사십 배 이상 오른 종목입니다. 만 사천 퍼센트죠. 그리고 최고점 대비 작년 바닥까지 하락률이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정말 떨어질 만큼 엄청나게 떨어졌다는 얘기죠. 자, 그만큼 반등이 세게 나올 것이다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쨌든 매우 이례적인 움직임을 보여줬던 만큼 언제든지 시장에서 강하게 치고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오십 선 돌파한 시점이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일월 정도인데, 자, 올해 돌파를 했죠, 칠리즈는. 자, 그렇기 때문에 늦게 올라왔기 때문에 더욱더 지금 시점에서 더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저가 대비해서 별로 올라오지도 않았습니다. 지난 삼월 초에 시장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그때 엄청나게 오른 종목들, 뭐 열 배까지도 오른 종목들이 꽤 있는데, 자, 칠리즈는 아직까지 그렇게 상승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 기대 수익률이 더 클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자, 유리한 가격인지 불리한 가격인지 따질 때는 세력의 현재 평단가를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데, 칠리즈 같은 경우는요, 말씀드린 대로 자, 바닥 대비해서 많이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 다소 유리한 가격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가격이 눌리게 되는 경우 세력도 가격을 방어해주고 지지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 오는데, 그때를 보통 제가 맥점이라고 부르고 있고 세력가 부근이라고 부르고 있죠. 현 시점에서는 백삼십오 원에서 방어를 해주고 있고 상당히 중요한 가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가는 좀 더 위인 한 백칠십 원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 자, 그래서 백칠십 원 근처 가격, 자, 이 정도면은 유리한 가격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어, 칠리즈는 상승 출발점이 시월 초고요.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오 파는 끝난 상황입니다. 그리고 정확히 이월부터 하락 삼 파가 나와줬고요. 하락 일 파, 이 파, 삼 파. 자, 하락 파동도 이제 끝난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찍은 저점 가격 백삼십오 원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자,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말씀드리자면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있죠. 자, 여기 검은색 선. 자, 여기 검은색 선을 결국에는 지켜주는 상태로 가고 있죠. 자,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종가상으로 지켜주는 형태가 되고 있어요. 잘 보시면 이때도 종가상으로 지켜주면서 결국에는 강한 상승이 나와줬고요. 자, 다시 한번 그런 시점이 되었는데 이번에도 비슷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상당히 긍정적인 흐름이고요. 자, 중요한 것은 이제 하락 파동이 끝난 것으로 확인이 된다는 부분이고요. 자, 결국에는 삼각 수렴되면서 강하게 시세가 분출되는 시점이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 매수 맥점의 시점, 이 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선 지켜주는 모습을 보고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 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삼백 퍼센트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숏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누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월, 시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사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 디엑스 차트인데요. 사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오십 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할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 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피디에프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눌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공일공 오팔일구 칠사오사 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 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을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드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